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레나 용구 할배덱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이 덱의 스킬 메커니즘은 용구 스턴, 구미호 매혹, 아몬드 확산해주고 바이오 할배순으로 스킬을 사용하는데, 기존 용구 에클덱은 지속력 시너지가 있었다면 이번 용구 할배덱은 지속력은 부족하지만 먼저 쿠키들이 죽어줌으로써 할배 스택 상승, 후반 할배 캐리로 이어질 수 있는 조합입니다. 가끔 바이오 스킬 타이밍 때 할배가 먼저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버그가 아닐지 하하. 지금부터 제가 이 덱의 장점과 카운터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홀베 딸크 다카 등 투탱덱 상대로 꽤 좋은 승률을 보여주고요. 원탱덱 상대도 마찬가지로 좋습니다. 그러나 두 가지 덱에는 승률이 10%도 못 미칩니다. 한 가지 덱은 샤벳 원탱덱, 앞라인을 먼저 파괴하는 샤벳 때문에 기존 할배덱의 카운터였죠. 이 덱 상대로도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또 한 가지 덱은 실론다카 덱입니다. 이 덱이랑 상대할 때 문제는 앞라인이 먼저 녹아 대부분 진행 과정에서 아몬드가 마지막에 살아남아 증표 보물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자세하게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아레나 토핑 공유 후에 알아보시죠. 용쿠 토핑입니다. 공격속도 0% 맞춰주시고 피해 감소 20%에서 30% 사이가 적당하다고 봅니다. 쿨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요. 할배 토핑입니다. 공격속도 팀에서 1, 2위 해야 하고요. 이후 피해 감소와 지확을 챙겨주면 좋습니다. 구미호 토핑은 공격속도 팀에서 1, 2위 해야 하고요. 피해 감소 위주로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바다요정 토핑은 공격력이 가장 중요하며 이후 피해 감소 지확 위주로 챙겨주시면 돼요. 아몬드 토핑은 기라마다 똑같습니다. 차라리 토핑 안 끼는 게 할배 증표에 도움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하하. 그러면 아레나로 가시죠.